B 잡았어. 그것만.
야 칠십팔. 세트. 세트 딸피.
Nice.
야 세트 딸피야.
여기 있는 거 아니야?
야 씨부림.
어우 씨다.
버텨 버텨 버텨. 연막 해줄게.
아니 지랄하지 마세요.
버티지, 버티지 못했어요.
Nice. 나 죽어서 연막 칠 수 있어.
아니 오딘 싸가지 바가지. Nice. <laughs> 개열 받는다 진짜.
야 이거 C 쪽 조심.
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A 쪽이나 C 쪽 조심. 어 nice. 얘 러리야. 그 스파에서 지키면 돼 같이.
이거 뭐야?
뭐야? 아, 야, 아, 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 야 폭포 좀 봐주지.
오십이. 세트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나도 제트 오십이 때렸는데. 제트는 개피야. 까비.
죽겠는데 치안이?
Nice!
역시.
맞아. 이겼다. 안 되나?
아니야. 됐어. 어, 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. 이긴 거 아니야?
어 이겼다.
그렇지.
Nice!
어 백이십육.
센서가 작동했다.
백이십육은 씨.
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. 어 그럼.
그래? 갈 건 말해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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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잘 숨었어야지.
문 닫아줄게, 문 닫아줄게.
저리 비켜.
숏 하나 있음? 야, 제트 사운드 나는 거야.
스파이크 설치.
오, nice.
시야를 훔치겠다.
연막 거 쳤어.
아 이거
예, 예.
진짜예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대박.
어, B 비우지 마봐. B다, B분대, B분대. 야, nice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B 조심.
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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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
Nice.
Mid.
음, 이러면 A가
어 mid. 있긴 해. 어, 한 명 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천천히 천천히. 남았다 남았다.
야 총 먹어 총 먹어.
어디?
잘 막을 수 있지.
튕기느라.
아, 안돼. 제발, 오 nice.
이거 그냥 크게 가. 강용아, 이거 크게 메인으로 가.
처치. 뭔데?
이 새끼 뭐야?
안 걸린다 안 걸린다 안 걸린다.
아, 진짜
어!
예? Nice.
아니 이걸 못 맞추냐? 이걸 헤드를 못 맞추네.
나이스 나이스.
한판 붙자는데 싫어할 사람이
사람 아니야.
어, 이건 나
되게
어, 달린다 얘.
되게 아니야. 오케이. 망상으로 한 턴 막아.
시야 확보 중.
망상을 써 망상을. 나이스. 잘 잡았네. 잘 잡았네.
어, 야, 이거 벽 가라 해.
제트 오른쪽이었는데. 둘 다인가 보다.
오십칠, 오십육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연.
오, 리프라 옆에 뻔 봤는데.
불안정화
나이스.
오, 나이스.
흔적도 물리쳐.
팬텀 팬텀. 팬텀 에서 팬텀. 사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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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십.
아아아, 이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 뒤에 있어, 뒤에. 나이스.
나이스. 와, 맛있다,
팔아버리네.
어, 양성민 완전
뒤 뒤.
그거 잡 할만한데.
오이.
아, 백이십 때렸는데.
아,
뭐야 이거?
앞쪽 정찰
아니 뭐야 왜 여기 들어와 있어? 뭐야?
예.
너 세트 풀린 거였어?
알아볼까?
여기 있어 여기.
여기야.
뭐야, 나 자꾸 자꾸 착각이 착각이 아니었는데.
점프하면서 내려가면서 했어.
스파이크 설치. 적군이 한 명
오, 야, 야, 십 번.
야, 깡,
아니, 예, 팬텀 먹었어, 팬텀 먹었어. 팬텀.
깡치 깡치 깡치. 문제 너라면 깡치 할수 있어.
안돼.
어, 어, 좋은데? 좋은데? 어, 할만한데, 할만한데? 아직까지는 할만한데? 나 연막 오 초. 그냥 승부 봐야 돼, 이거.
돈 거 아니야? 아니, 아이고.
아깝다.
아, 백이십구야. 아, 하나 다 들어가야 돼.
아, 진짜 아깝다.
아.
그물을 투척. 센서가 작동했다. 이걸로 끝이다. 장벽 설치. 시작이다. 음향 센서 설치. 모를 줄 알고? 장벽 배치. 음향 센서 설치. 센서가 작동했다. 공격팀 승리.